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주일 후엠아이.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 나 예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아멘. 우리 안에 두 가지 영이 온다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는 성령의 영, 우리를 살리시려고 생명을 얻게 하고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오시는 성령의 영. 또 한 가지 영은 우리 영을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는 그 영. 주님, 내 안에 나의 영혼을 좀먹이고 또 내, 내 영혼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까지 죽이고 파괴하려는 그 악한 영들, 이미 우리 안에, 내 안에, 우리 가족 안에 잠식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 먼저는 내가 온전히 치유를 빨리 받아야 할 것 같습, 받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능력의 방언을 통해서, 능력 방언을 통해서 가족들도 구하고 또 내게 연계된 관계들, 그 영혼들도 주님 구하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쓰임받는 영혼이길, 사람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은사자님들의 방언 분배를 들으면서 귀가를 했습니다. 얼마나 이 거짓 영들이 이 은사자들의 너무도 유창한 방언, 정말 얼핏 들으면 모르겠습니다, 주님. 정말 방언, 방클 목사님 같은 분만, 분이나 알아듣지 어지간한 은사 있는 목사님들도 아마 분별하기 어렵지 않, 아, 아, 않겠습니까? 너무도 유창한, 그러나 그들의 성령의 그 조명 아래 그들의 정체가, 위치가 정확하게 드러났을 때 그들은 우리 영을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온 도둑과 같이 들어와 있는, 불법으로 들어와 있는 악한 영들이기 때문에 정체가 드러나면 바로 나오려고 신음하고 나오고 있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너무도 소망입니다.
주님, 이 성령의 조명의 그 역사 아래, 주님, 그 치유의 기회 아래 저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은사자님들, 아, 너무도 강하고 너무도 질기게 그, 그 영들의 잠입해 있어서 그 육체가 좀먹고 있고 그 영들이 점점 좀먹고 있는 그, 그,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는 걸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또한 나의 자화상이기도 하니까요. 아마 이 악한 영에서, 악한 영의 쓴뿌리에 잠식되어 있는 곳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아마 모르겠지만 주님, 속히 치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도 싸워 승리하겠습니다. 내 안에 거짓 영, 이제 거짓 방언 입에 담고 싶지 않습니다. 내 입에 성령의 방언을 넣어주시고 말씀과 주님, 그렇습니다. 백운 기도를 내 입에 넣으며 그리고 또 이 게으름의 영과 싸워 이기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